오늘의 주인공은 이정희 할머니입니다. 올해 73이 되신 분이죠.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중산층 가정의 어머니였습니다. 세 자녀를 두셨는데 장남은 회사에서 과장으로 일하고 있고 첫째 딸은 결혼 후 전업주부로 살고 있었습니다. 막내딸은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며 알뜰하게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이 가족에게는 남들이 쉽게 알 수 없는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바로 정희 할머니의 편견과 차별 때문이었어요. 정희 할머니는 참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돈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는 한없이 친절하고 다정했지만 형편이 어렵거나 힘없는 사람에게는 냉정하고 때로는 가혹한 말까지 서슴지 않으셨거든요. 특히 두 사위에 대한 태도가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첫째 딸의 남편은 작은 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였어요. 외제차도 타고 고급 아파트에 살았죠. 정희 할머니는 이 큰 사위를 무척 아껴했습니다. 우리 큰 사위는 참 능력도 있고 대견해. 딸이 참 복이 많아. 반면 막내딸의 남편은 작은 회사에서 월급을 받아 생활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집도 전세로 살고 차도 중고차를 타고 다녔어요. 정희 할머니는 이 작은 사위를 볼 때마다 못마땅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내가 저 나이에 그 정도 벌이로 어떻게 가정을 꾸려나가겠니? 우리 딸이 고생이 많아. 이런 차별은 외손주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부유한 큰딸 집 아이들에게는 늘 용돈과 선물을 챙겨주면서도 막내딸 집 아이들에게는 인색하기 그지없었어요. 애가 왜 이렇게 초라하게 입고 다니니? 엄마가 좀 더 신경 써야지. 어린 외손주가 듣기에도 가슴 아픈 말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큰 고통을 받은 사람은 장남의 아내인 윤정 씨였습니다. 시골에서 자란 소박한 성격의 윤정 씨는 시어머니의 거친 말투와 차가운 시선을 감당하기 어려웠어요. 너희 집은 언제쯤 내 집을 가질 거니? 이 나이에 전세로 사는 게 말이 되니? 아이들 교육도 좀 제대로 시켜. 다른 집 아이들에 비해 너무 뒤떨어져. 윤정 씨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에게 하소연해도 시원한 대답을 들을 수 없었어요. 어머니 성격이 원래 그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매번 상처가 되는 말들을 들으면서도 웃으며 넘어가야 하는 며느리의 심정을 누가 알아줄까요? 가족 모임이 있는 날이면 윤정 씨는 며칠 전부터 속이 쓰렸습니다.
또 어떤 비교와 차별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이었죠. 아이들마저도 할머니의 편애를 느끼며 상처받는 모습을 보면 엄마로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정희 할머니는 자신의 이런 행동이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지 전혀 깨닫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현실적이고 정확한 판단을 한다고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돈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 세상은 냉정해. 이런 가치관 때문에 가족 안의 갈등은 점점 깊어만 갔습니다. 그해 추석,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상 위에는 송편과 전이 반짝였고 거실 한가운데에는 아이들이 앉아 서로의 새 옷을 구경하고 있었죠. 정희 할머니는 방에서 작은 봉투 몇 개를 들고 나왔습니다. 자, 우리 손주들 용돈 받아라. 붉은 봉투 두 개는 큼지막했고 나머지 한 봉투는 얇았습니다. 할머니는 먼저 큰 사위 집 아이들 손에 두툼한 봉투를 하나씩 쥐어주며 웃었습니다. 우리 똑똑이들 할머니가 많이 사랑하지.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고 주변 어른들 사이로 작은 감탄사가 흘렀습니다. 그때 막내딸의 아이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할머니, 저도. 정희 할머니는 그 손을 스치듯 바라보더니 남은 얇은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너희 집은 엄마 아빠가 알뜰하게 잘하잖니. 할머니가 너무 과하면 버릇 나빠져. 순간 거실 공기가 굳었습니다. 얇은 봉투를 받은 아이의 어깨가 눈에 띄게 내려앉았고 막내딸은 미소를 지으려 입가를 떨렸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윤정 씨는 아이의 작은 손등에 힘줄이 도드라지는 걸 보고 자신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나 물컵을 건넸죠. 물 한 모금 마시자 우리. 그 모습을 본 큰딸은 분위기를 돌리려 박수를 쳤지만 아이의 눈동자에 번지는 서운함은 가릴 수 없었습니다. 명절 저녁 식탁에 둘러앉은 순간 또 한 번의 칼날 같은 말이 날아들었습니다. 올해는 큰 사위 회사에서 상도 받았다지. 역시 할아버지 닮아 사업머리가 있어. 반면에 정희 할머니의 시선이 막내 사위 쪽으로 흘렀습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더 분발해야지. 집도 아직 전세라며. 젓가락 소리가 짤하고 끊겼습니다. 막내 사위는 어정쩡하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고 막내딸은 밥그릇을 살며시 밀었습니다. 아이는 식탁 밑에서 조심스레 아빠 손을 잡았습니다. 그날 밤 윤정 씨는 설거지를 하다 말고 베란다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치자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명절마다 상차림보다 먼저 올라오는 건 왜 늘 비교와 차별일까? 거실에서는 아직 웃음소리가 났지만 그 웃음 사이사이로 긴 한숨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의 봉투와 그날의 말은 다음 날이 오더라도 쉽게 잊히지 않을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재산 상속 문제였어요. 정희 할머니는 남편과 함께 평생 모은 재산이 제법 있으셨습니다. 서울 외곽의 아파트 한 채, 시골에 있는 땅 몇 필지, 그리고 은행에 예금까지 합치면 대략 20억 원 정도 되는 재산이었죠. 그런데 정희 할머니는 이미 몇 년 전에 충격적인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자신 명의로 되어 있던 아파트를 장남에게 증여한 것이었어요. 장손이니까 집 한 채는 있어야 대를 이어가지. 아들이 우선이야. 그 소식을 들은 두 딸은 서운했지만 그래도 큰 불만을 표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전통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있는 일이었으니까요. 뭐 오빠니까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정희 할머니는 가족들 앞에서 더욱 충격적인 계획을 발표하셨어요. 내 재산 중에서 80%는 아들에게 주고 나머지 20%를 딸들이 나눠 가져. 그 순간 두 딸의 얼굴은 굳어졌습니다. 특히 막내딸은 말문이 막혔어요. 딸들은 시집가면 남의 집사람이야. 아들이 우리 집대를 이어가야 하니까 당연한 거 아니니? 정희 할머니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셨지만 딸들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첫째 딸은 그나마 형편이 나았습니다. 남편이 사업을 잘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막내딸은 달랐어요. 남편의 월급으로는 아이 둘 키우기도 빠듯한 형편이었는데 어머니로부터 이런 차별을 당하다니요. 그날 밤 막내딸은 남편에게 울면서 하소연했습니다. 여보, 엄마가 너무 심해. 오빠한테는 벌써 아파트도 주고 이제 또 재산의 대부분을 다 주겠다고 해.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남편도 답답했지만 별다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없었어요. 한편 장남의 아내인 윤정 씨도 이 상황을 편하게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물론 남편이 많은 재산을 받게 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시누이들의 서운함과 가족 간의 갈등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웠거든요. 어머니, 너무 편중되게 주시는 것 같은데 시누이들도 생각해 주세요. 하지만 정희 할머니는 딱 잘라 말했습니다. 너는 받을 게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집안일에 며느리가 나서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족 간의 갈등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런 어른들의 갈등이 아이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었어요. 명절이나 생일 때마다 할머니의 편애가 노골적으로 드러났거든요.
부유한 큰딸 집 아이들에게는 비싼 선물과 용돈을 주면서도 막내딸 집 아이들에게는 형식적인 선물 하나 정도로 그쳤어요. 할머니, 저도 용돈 주세요. 어린 외손주가 천진난만하게 말하면 정희 할머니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너희는 엄마가 주지 않니? 할머니가 뭘 다 해줘? 그런 모습을 지켜보는 막내딸과 윤정 씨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아이들도 점점 할머니에 대한 거부감을 갖기 시작했어요. 엄마, 할머니는 왜 우리한테만 차갑게 대하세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엄마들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결국 가족 모임은 점점 어색해졌고 서로를 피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특히 윤정 씨는 시어머니와 마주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족 안의 분위기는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큰딸은 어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점점 더 당당해졌어요. 명절 때마다 비싼 선물을 들고 와서는 어머니의 기분을 맞췄고 정희 할머니는 그런 큰딸을 더욱 귀여워하셨죠. 역시 우리 큰딸이 제일 예쁘고 착해. 반면 막내딸은 갈수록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앞에서는 웃으며 지내려고 애썼지만 집에 돌아가면 남편에게 하루 종일 울면서 하소연했어요. 엄마가 우리를 너무 무시해. 마치 우리는 가족이 아닌 것처럼 대해. 이런 상황에서 가장 힘들었던 사람은 역시 윤정 씨였습니다. 시어머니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거든요. 어느 날 가족 모임에서 정희 할머니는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윤정이는 언제까지 남편한테 매달려 살 거니? 좀 더 독립적으로 살아봐. 윤정 씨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자신은 남편과 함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마치 자신이 남편에게 짐이 되는 것처럼 말하는 거였거든요. 어머니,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열심히 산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능력이 있어야지. 그날 밤 윤정 씨는 남편에게 울면서 말했습니다. 당신 어머니는 왜 나를 이렇게 무시해? 나도 이 집 며느리인데 마치 남의 사람 취급하시잖아. 남편도 어머니의 태도가 지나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답답해했어요. 엄마한테 한번 말해볼게. 하지만 남편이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도 정희 할머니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 주제에 불만이 많네. 내가 먹여 살려주는 게 어디야? 이런 말을 들은 남편은 아내에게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한편 막내딸 집의 경제적 어려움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아이들 교육비며 생활비며 모든 게 부족했는데 어머니는 전혀 도와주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이런 말씀만 하셨죠. 내 남편이 좀 더 능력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막내딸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게 되었어요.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어머니로부터 이런 무시를 당하면서까지 사는 것이 맞나 싶었거든요. 급기야 막내딸은 어머니께 직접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너무 심하세요. 우리도 엄마 자식인데 왜 이렇게 차별하세요? 하지만 정희 할머니는 오히려 화를 내셨어요. 내가 너희를 차별한 적 없어. 다만 현실을 똑바로 보라는 거야. 현실이요? 엄마가 생각하는 현실이 뭐예요? 돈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니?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하고 어울려야 해. 그 말을 듣고 막내딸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럼 엄마에게 저는 능력 없는 딸이니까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는 거네요. 그런 말 한 적 없어. 하지만 행동으로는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날의 말다툼 이후로 막내딸은 어머니와 거의 연락을 끊다시피 했어요. 명절에도 얼굴만 비추고 일찍 돌아갔죠. 윤정 씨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시어머니와의 만남을 최대한 피했습니다. 가족 모임이 있어도 핑계를 대고 참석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가족은 점점 뿔뿔이 흩어져 갔습니다. 정희 할머니는 자신의 편견과 차별 때문에 가족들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세상 일이란 참 예측할 수 없는 법입니다. 어느 가을날 정희 할머니가 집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화장실에서 넘어지면서 허리와 다리를 크게 다치신 거였죠. 혼자 일어날 수도 없을 정도로 심한 부상이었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간 정희 할머니는 수술을 받아야 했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몇 달간은 꼼짝없이 누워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가족들에게 연락이 갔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동안 정희 할머니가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큰딸과 부유한 사위는 바쁘다는 핑계로 병문안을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미안해. 남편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당분간 자주 못 갈 것 같아. 간병인 고용해서 모시면 되잖아. 우리가 굳이 매일 갈 필요는 없지 않나. 정희 할머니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으셨어요. 자신이 그렇게 아꼈던 딸과 사위가 이렇게 차갑게 구는 줄은 몰랐거든요. 반대로 그동안 홀대받았던 막내딸과 윤정 씨는 매일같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윤정 씨는 직장 일을 조정하면서까지 시어머니를 돌봤어요. 아침마다 죽을 끓여와서 드시게 하고 옷을 갈아입히고 몸을 닦아드렸습니다.
어머니, 아픈 곳은 없으세요? 물 좀 드시고 가세요. 이불은 따뜻하게 덮으세요. 윤정 씨의 정성스러운 간병에 정희 할머니는 점점 마음이 움직였어요. 그동안 자신이 이 며느리에게 얼마나 매정했는지 새삼 깨달으셨거든요. 막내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어요. 엄마, 제가 좋아하시는 과일 사왔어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휠체어 타고 병원 정원 한 바퀴 돌까요? 어느 날 정희 할머니는 윤정 씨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윤정아, 내가 그동안 너한테 정말 못했구나. 미안하다. 윤정 씨도 울컥했지만 그래도 따뜻하게 대답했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아니야. 지난 일이 아니야. 내가 너를 너무 아프게 했어. 그때부터 정희 할머니는 자신의 과거를 깊이 반성하기 시작하셨어요. 돈과 사회적 지위만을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했던 자신, 가족들에게 상처를 준 자신을 돌아보게 된 거였죠. 막내딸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얘야, 엄마가 너한테 너무 서운하게 했지. 정말 미안하다. 엄마, 그런 말씀 마세요. 저도 이해해요. 아니야. 이해할 게 뭐 있어. 내가 잘못했어. 병원에서의 두 달간 정희 할머니는 많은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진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 사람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말이에요. 정희 할머니가 퇴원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가족들을 모두 불러 모으셨어요. 그리고 지난날의 잘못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셨습니다. 내가 그동안 돈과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했구나. 정말 어리석었어. 특히 윤정이와 막내딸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줬어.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결정을 발표하셨어요. 내 재산은 모두 공평하게 나누겠다. 아들에게 80%를 주겠다던 말은 취소한다. 그동안 소외시켰던 막내딸과 윤정이에게는 특별히 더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 가족들은 모두 놀랐어요. 정희 할머니가 이렇게 큰 변화를 보이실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장남도 어머니의 결정을 받아들였어요. 어머니가 결정하신 대로 하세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윤정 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재산보다도 어머니께서 저를 이해해 주시는 게 더 기뻐요. 하지만 정말 큰 변화는 일상에서 나타났습니다. 정희 할머니는 외손주들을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바꾸셨어요. 이제는 모든 아이들에게 똑같은 사랑을 주셨습니다. 할머니, 저 용돈 주세요. 그래, 우리 예쁜 손주. 할머니가 용돈 줄게. 부유한 집 아이든 그렇지 않은 집 아이든 똑같이 대해주셨어요. 또한 막내딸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애들 학원비며 뭐며 부족한 거 있으면 할머니가 도와줄게. 막내딸은 그런 어머니의 변화에 감동했어요. 엄마, 정말 고마워요. 윤정 씨와의 관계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진짜 친어머니와 친딸 같은 사이가 되었어요. 윤정아, 오늘 뭐 해 먹을까? 이 시어머니가 반찬 좀 만들어줄게. 어머니, 제가 할게요. 어머니는 쉬세요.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이런 따뜻한 대화가 오가는 모습을 보면서 가족들은 모두 행복했어요. 반면 큰딸과 부유한 사위는 어머니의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특히 재산 분할 방식이 바뀐 것에 대해서는 불만을 표했죠. 엄마, 갑자기 왜 이러세요? 저희가 그동안 물질적으로 더 잘했으니 분할 비율 다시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정희 할머니는 단호하셨어요. 내 재산이니까 내가 결정하는 거야. 그동안 너희가 나 아플 때 뭘 해줬니? 큰딸은 할 말이 없었어요. 실제로 어머니가 병원에 있을 때 거의 찾아가지 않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가족 관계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이제는 명절마다 모든 가족이 모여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어요. 정희 할머니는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돈으로는 사람의 마음을 살 수 없구나. 진짜 소중한 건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야. 윤정 씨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따르고 존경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이렇게 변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이에요. 막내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 정말 고마워요. 이제 우리 아이들도 할머니를 진심으로 좋아해요. 1년 후 정희 할머니는 가족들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내가 평생 살면서 가장 어리석었던 게 돈으로 사람을 판단한 거였어. 병원에 누워 있으면서 정말 많이 깨달았지. 진짜 소중한 건 얼마나 돈이 많은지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대해주는지였구나. 그리고 덧붙이셨어요. 윤정이와 막내딸이 내 곁을 지켜줄 때 그때 비로소 알았어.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말이야. 이제 정희 할머니 댁은 언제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외손주들도 할머니 집에 오는 걸 좋아하고 윤정 씨도 시어머니와 대화하는 시간을 즐거워해요. 가끔 큰딸도 찾아오지만 예전처럼 특별 대우를 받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조금씩 받아들이고 있어요. 정희 할머니는 이제 진정한 할머니가 되셨습니다. 모든 가족을 공평하고 따뜻하게 대하시는 진짜 가족의 중심이 되신 거예요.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에 현혹되기 쉽습니다. 돈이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으면 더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하지만 정희 할머니의 이야기에서 보셨듯이 진짜 중요한 건 그런 겉모습이 아닙니다. 어려울 때 곁을 지켜주는 사람, 아무 조건 없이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이자 소중한 사람이에요. 특히 우리 50대 이상 세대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늘 고민하실 텐데요. 물론 경제적 유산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건 사랑과 신뢰 그리고 따뜻한 추억이 아닐까요? 돈은 언젠가 없어질 수 있지만 마음으로 나눈 정은 평생 남습니다. 공평한 사랑과 진심 어린 관심이야말로 가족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가족 안에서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아니면 과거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기억이 있으신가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아껴주려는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을 만드는 비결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 같은 간단한 말일지라도 그 한마디가 가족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